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을 위해 광역 수렵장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강원도에서만 600명 넘는 엽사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총기 사고 발생 가능성이 높아진 것은 물론이고 사냥개에 의한 사고도 잇따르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현기 기자입니다.
횡성군의 한 민가 앞입니다. 총을 가진 남성이 목줄도 입마개도 없는 개 8마리를 데리고 비탈길을 내려옵니다. 광역수렵장 사냥꾼과 엽견들입니다. 개들이 한 민가 앞에서 방향을 돌리는가 싶더니 곧바로 축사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송아지 한 마리와 닭 10여 마리가 죽은 채 발견됐습니다. 결국 이 사냥꾼은 야생생물보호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입건됐습니다.
엄청나게 그냥 뭐 쓰러지면 일어나서 또 물고 또 물고 뭐 굉장했었습니다. 어미소 같은 경우는 밥을 못 먹었어요, 며칠 동안.
이번 겨울 광역수렵장은 횡성과 홍천, 강릉 등 강원도 내 5개 시군에서 운영됩니다. 멧돼지와 고라니 등 유해 야생동물을 포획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운영 보름여 만에 사냥개가 가축을 덮친 신고가 3건 접수됐습니다. 또 총기 사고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하여 프랭카드를 설치하였고, 수렵인에게는 총기 안전수칙, 그다음에 수렵 금지구역, 수렵인으로서 지켜야 될 사항들을 주기적으로 교육을.
위험 안내 표시가 된 곳은 접근하지 말고 야간엔 밝은 옷을 입는 등 주민들의 적극적인 사고 예방 노력이 필요하다고 수렵 전문가들은 당부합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